호주로 가기 위한 여정을 위해 김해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열두 시간 걸려 도착한 멜번. 앞으로 십이 주 동안 외국에서 살아야 된다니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였습니다. 연수 기간 동안 홈스테이에서 묵게 되었는데요. 집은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트램을 타고 학교에 등교하게 되는데 저희 호주 생활 구 주간 다닐 주립전문대학 캉간테이프는 정비기술을 교육하기 위한 기관으로 설립되어 기술학습과 영어를 동시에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저희는 이 주간의 어학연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ELICOS 과정은 수준이 다섯 단계로 세분화되어 있는데 저를 포함한 다섯 명은 Advanced 반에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국적을 가진 수강자분들과 수업하는 것이 처음엔 낯설고 어려웠지만 밖에서 수업도 하고 딱딱한 수업이 아닌 활기찬 수업 분위기와 선생님들 그리고 수강자분들 덕에 짧은 시간 영어를 효과적으로 익힐 수 있었고, 수업 시간이 끝난 방과 후에는 근처 도서관인 Library at the Dock에 가서 각자 부족한 공부를 할 수 있었고 컴퓨터, 탁구장, 오락기들이 마련돼 있어서 싫어하던 공부를 즐기면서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반을 맡게 된 준 선생님은 즐겁고 유쾌하신 분이었습니다. 수업은 영어로 진행되었습니다. 영어지만 선생님께서 쉽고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내용 이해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저는 자동차 기초단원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의 길이를 직접 재보며 지렛대 원리의 활용을 배웠고, 수동 변속기의 synchronizer ring을 점검하는 방법, 그리고 동력을 차단하고 연결해주는 클러치 점검 방법,
Clutch in the middle. Okay, all right. Okay, now if you're recording, I want okay. Okay, make sure it's a flat.
변속기 베어링에 윤활제를 바르는 방법, 현가장치를 분해 조립하고 점검하는 방법, 기초 실습을 하면서 더 쉽게 와닿을 수 있었습니다.
의사소통 단원이 가장 생각납니다. 선생님께서는 항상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셨는데요. 차 문제에 항의하는 고객과 중재를 해야 하는 정비사 입장을 가정하고
Or your attitudes, behavior.
보기에는 재미있었지만 막상 해보니 중간 타협점을 찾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선생님과도 연습을 해봤는데요.
That much money. I want to get
실감나게 연기를 해주셔서 실제 고객과 마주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엔진 분해 조립이 재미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육 기통 엔진을 조립해봤는데요. 기존 실습하던 사 기통 엔진과 다른 점을 찾고 알아봤습니다. 본격적으로 분해 조립한 엔진은 push rod 방식의 육 기통 엔진이었는데 선생님께서 조립 시 유의사항과 기초 원리를 가르쳐 주셔서 쉽게 조립할 수 있었습니다. 또 직접 조립하니 엔진의 원리가 쉽게 이해되었습니다.
준 선생님 소개로 dyno machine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담당이신 앤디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dyno machine의 목적과 역할에 대해서 자세하고 정확히 알 수 있었는데, 이제 자동차를 장비 위에 올리고 주행하면 실내에서 간단하고 쉽게 다양한 상황을 재현할 수 있었습니다. 대형 트럭의 dyno 장비는 롤러 지름이 이 점 사 미터나 될 정도로 컸고, 그 외에도 오토바이 엔진만을 테스트하는 장비도 있었습니다. dyno 장비의 쓰임을 잘 몰랐는데 확실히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동차에서 전기가 이렇게 중요한지 몰랐는데요. 선생님과 간단한 실습을 하면서 전기 기초인 옴의 법칙을 배우고 또 전구의 밝기를 보면서 직렬과 병렬 회로의 차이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던 전압 강하에 대한 시험도 선생님께서 기초부터 알려주시고 함께 회로를 만들며 시험해 보니 알고 보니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요즘 각광받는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시뮬레이터를 보면서 여러 상황에서 엔진과 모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지루하고 재미없던 전기를 재미있게 배울 수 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동차를 배우고 관심 많은 학생들답게 호주의 자동차 문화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자동차 매장에 방문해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차량들을 구경하고 호주 유명 자동차 전시회인 오토클래시카에 참석해 다양한 자동차를 보면서 우리나라와는 사뭇 다른 호주 자동차 문화와 역사를 새롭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삼 주 동안은 현지 업체에서 현장 실습을 하였는데요. 처음 맡은 일은 간단한 타이어 교환 작업이었습니다. 선배 정비사들의 보조를 하면서 실력과 요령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고객 차량을 서비스해보기도 하고 하이브리드 배터리 교환 작업, 택시 회사라서 긴급 출동을 나가기도 하였습니다. 회사는 항상 화기애애한 분위기였고 선배님께서 항상 많이 챙겨주셔서 실습 기간 동안 즐거웠습니다.
멜번에서의 삼 개월 생활을 돌이켜보면 하루하루가 의미 있었고 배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경험을 하면서 남들에게 보여지는 내가 아닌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 내가 걷고 싶은 길에 대해 여유롭게 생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글로벌 현장학습을 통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